안녕하세요, 포더홈입니다. 간결하고 모던한 공간에 잘 스며드는 오브 테이블을 소개합니다. 오브 테이블은 나무와 스틸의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다양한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데요. 잡집 속 한 장면 같은 모던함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오브 테이블의 스틸 다리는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어 기능적이고 유니크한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단단하고 안정적이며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18mm 두께의 두툼한 상판에는 각면 처리를 하여 튼튼하지만 슬림하고 엣지 부분에는 투명 마감을 하여 상판과 톤인톤으로 아늑한 무드 연출이 가능합니다. 코너의 라운드는 모던하면서 아이와 함께 사용하기에 안전하고 무엇보다 타원형 테이블보다 사용 면적이 넓어 보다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컬러로는 화이트 크롬, 화이트 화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각 프레임과 톤인톤 상판이 주는 조화가 어제의 차분했던 공간에 오늘의 아늑함을 더해줄 거예요. 오브 테이블은 일반 마감과는 다르게 LPM 마감 처리를 하여 매트한 마감재의 부드러운 촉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느 공간에도 잘 스며들고 아늑한 무드를 연출해주는 오브 테이블이었습니다.